1980년생 경신생 원숭이띠는 하늘의 경금과 땅의 신금이 만나 만들어진 순도 높은 금의 기운으로 태어난 사람입니다. 이 띠는 금속 중에서도 강철과 같은 성질을 가집니다. 겉으로는 단단하지만 안으로는 정직과 원칙, 그리고 완벽함을 추구하는 기운이 흐릅니다. 하늘은 이 띠에게 세상을 관통하는 지혜와 냉철한 판단력을 주었습니다. 그래서 이 띠는 감정보다는 이성으로 세상을 판단하고 혼란 속에서도 중심을 잡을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경신생 원숭이띠는 명리학적으로 금생수의 운명을 타고났습니다. 즉 지혜를 낳는 금의 기운이 흐르며 이성적 사고와 분석력이 탁월합니다. 이 띠는 12띠 중에서도 가장 계획적이고 계산적인 기질을 가졌지만 그 속에는 따뜻한 정의감이 함께 자리합니다. 겉으로는 냉정해 보여도 사실은 누군가를 위해 가장 오래 고민하는 사람입니다. 하늘은 이 띠에게 차가운 머리와 따뜻한 마음을 함께 써라는 사명을 주었습니다. 1980년생 원숭이띠는 한평생 배우며 성장하는 운명을 지녔습니다. 배우지 않으면 불안하고 머무르면 답답합니다. 그래서 늘 새로운 기술, 새로운 세상, 새로운 관계를 향해 나아갑니다. 이 띠에게 인생은 끊임없는 진화의 과정이며 그 과정 속에서 하늘은 너의 배움이 곧 복이다라고 말합니다. 46세의 지금 이 띠는 인생의 두 번째 개화기에 들어섰습니다. 젊은 시절의 불안과 시행착오는 이제 지혜로 바뀌고 오랜 시간 쌓은 경험이 세상을 꿰뚫는 통찰로 변하고 있습니다. 이 시기는 단순히 성공의 시기가 아니라 삶의 의미를 되찾고 진짜 자신을 발견하는 시기입니다. 경신생 원숭이띠는 두뇌형 복의 구조를 가졌습니다. 즉, 몸으로 벌기보다 머리로 버는 사람입니다. 아이디어, 전략, 기획, 관리 시스템, 기술, 연구. 이런 영역에서 하늘이 준 복이 빛납니다. 단순히 열심히 하는 것으로는 부족하고 지혜롭게 선택할 때 복이 커지는 운입니다. 하늘은 이 띠에게 손보다 머리를 써라. 그것이 너의 복의 문이다라고 전합니다. 재물운을 보면 이 띠는 금전 감각이 매우 정확합니다. 돈을 다루는 센스가 뛰어나고 수입보다 지출을 더 철저히 관리합니다. 하지만 젊은 시절에는 예상치 못한 일로 돈이 새거나 남을 도와주다가 손해를 본 경우도 많았습니다. 그러나 40대 중반 이후로는 재물이 흩어지지 않고 모이기 시작합니다. 특히 2025년 이후 5년은 수확기에 해당합니다. 그동안의 인내와 절제가 결실로 바뀌며 투자사업, 계약, 부동산 등에서 실질적인 이익이 따릅니다. 하늘은 이 시기에 너의 냉철함이 복을 만든다고 말합니다.
원숭이띠는 금의 정기이기 때문에 청결, 정리, 정확함, 그리고 체계가 곧 운의 기둥입니다. 즉 공간이 어지러우면 복이 흩어지고 정돈된 공간에서는 재물이 머무릅니다. 집이나 사무실의 서쪽과 북서쪽을 밝고 깔끔하게 유지하면 명예와 금전의 흐름이 살아납니다. 하늘은 이 띠에게 정리된 곳에 복이 머문다는 법칙을 내렸습니다. 사업운을 보면 경신생 원숭이띠는 한마디로 기획형 리더입니다. 직접 뛰기보다는 판을 설계하고 전략을 세울 때 운이 가장 강하게 작동합니다. 따라서 46세 이후에는 단독 사업보다는 파트너십, 컨설팅, 자문, 협업 구조가 유리합니다. 하늘은 이 띠에게 혼자보단 함께할 때 복이 커진다고 전합니다. 2025년 이후 3년은 문서운과 계약운이 크게 상승합니다. 이 시기에는 새로운 일거리, 프로젝트, 계약, 투자, 제안이 잇따라 들어옵니다. 다만 욕심이 끼면 기회가 사라집니다. 즉, 이 시기에는 양보다 질, 속도보다 정확성이 복의 핵심입니다. 하늘은 말합니다. 빠른 선택보다 옳은 선택을 하라. 가정운을 보면 경신생 원숭이띠는 가족을 지탱하는 중심축입니다. 밖에서는 강하게 보여도 집 안에서는 따뜻하고 헌신적입니다. 특히 부모와 자식, 배우자 사이의 관계를 연결하는 다리 역할을 합니다. 그동안의 희생과 인내가 이제 복으로 돌아오는 시기입니다. 가정 내 평화가 자리 잡고 가족 간의 유대가 깊어지는 흐름입니다. 하늘은 이 띠에게 가정을 지키는 자에게 복이 있다고 전합니다. 사랑운을 보면 이 띠는 사랑 앞에서도 계산보다는 진심으로 움직입니다. 하지만 표현이 서툴러 오해를 살 때가 많습니다. 이 시기에는 감정의 벽이 서서히 허물어지고 서로의 마음이 진심으로 통하는 시기입니다. 하늘은 이 시기에 사랑은 말보다 행동으로 증명된다고 속삭입니다. 건강운을 보면 금의 기운이 강하기 때문에 폐, 기관지, 피부, 치아, 허리, 손목 등의 부위를 잘 관리해야 합니다. 특히 계절이 바뀔 때마다 피로가 쌓이기 쉬우므로 규칙적인 수면, 꾸준한 스트레칭, 가벼운 산책이 중요합니다. 하늘은 말합니다. 몸의 리듬을 잃지 말라. 그것이 복의 근원이다. 정신적인 흐름을 보면 1980년생 원숭이띠는 요즘 들어 삶의 방향을 다시 정리하려는 시기에 있습니다. 지금까지의 노력이 맞았을까? 앞으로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 이런 질문이 드는 것은 혼란이 아니라 성장의 징표입니다. 이 시기는 영적으로 정화의 시기입니다. 불필요한 욕심을 내려놓고 본질로 돌아갈수록 복이 커집니다. 하늘은 말합니다. 비우는 자에게 채워주리라. 풍수적으로 보면 금의 기운을 가진 원숭이띠는 서쪽과 북서쪽이 열리면 재물이 흐르고 막히면 인맥이 단절됩니다.
따라서 이 방향에는 거울, 시계, 금속 장식품 또는 하얀 조명을 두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저녁 시간대에 이 방향의 조명을 켜두면 금의 기운이 안정되고 인생의 흐름이 매끄러워집니다. 인연운을 보면 이 띠는 귀인을 만나는 시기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 귀인은 나이 차이가 크거나 다른 분야의 사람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만남은 단순한 인연이 아니라 인생의 새로운 전환점을 만들어주는 복의 인연입니다. 하늘은 말합니다. 너의 길을 바꿀 인연이 다가온다. 열린 마음으로 맞이하라. 2025년부터 2030년까지는 이 띠에게 새로운 기회의 시대입니다. 그동안의 경험이 결실로 맺히고 사람들은 당신의 능력을 인정하기 시작합니다. 특히 말 한마디, 판단 하나가 커다란 결과를 부릅니다. 따라서 이 시기에는 말을 아끼지 말되 책임 있는 언어를 써야 합니다. 하늘은 이 시기에 당신의 말이 당신의 운명을 만든다고 경고합니다. 경신생 원숭이띠의 인생은 정확함 속의 인간미로 요약됩니다. 즉, 차가움과 따뜻함이 함께 어우러져야 완성되는 삶입니다. 머리로만 살면 복이 떠나고 마음을 더하면 복이 모입니다. 하늘은 마지막으로 이렇게 속삭입니다. 지혜는 빛을 내지만 사랑이 없으면 그 빛은 금방 꺼진다. 이제 46세의 원숭이띠는 인생의 절정으로 가는 길목에 있습니다. 지금까지의 고생은 복의 밑거름이었고 이제부터는 안정과 성취의 시기입니다. 하늘은 당신에게 단단하되 부드럽게라는 메시지를 보냅니다. 당신의 냉철함이 세상을 이기고 당신의 따뜻함이 사람을 남깁니다. 그 두 가지가 완벽히 조화를 이룰 때 당신의 인생은 진정한 풍요의 절정에 오르게 됩니다.